안녕하세요. 독자님들, 경재용입니다. 서울경제 기사 중 중요한 뉴스를 골라 핵심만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 오늘 24일 전해드릴 핵심 뉴스는요. 12·3 비상계엄 관련 내란 사건, 이걸 수사 중인 특별검사팀 소식입니다. 네, 바로 한덕수 전 국무총리 자택 압수수색 소식인데요.
네, 맞습니다. 오늘 오전에 나왔죠.
네, 오늘 오전에 그 조은석 특별검사팀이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전 총리 자택을 압수수색했다는 속보가 있었습니다. 이거 상당히 이례적인 강제수사인데 기자는 이 압수수색 구체적인 이유가 뭘까요?
네, 그 서울경제신문 기사에 따르면요. 특검팀은 일단 한 전 총리가 윤석열 전 대통령의 그 불법 비상계엄 선포 과정이요. 여기에 가담했거나 혹은 뭐 이걸 방조했다. 이런 의혹을 지금 들여다보고 있습니다. 이게 아마 이번 압수수색의 가장 큰 이유로 보입니다.
아, 그러니까 그 비상계엄 선포 자체에 대한 가담 또는 방조 혐의.
네, 그렇죠.
근데 기사를 보니까요, 다른 혐의도 언급이 되던데요?
네, 맞습니다. 기사에서 그 추가적인 혐의도 이제 다루고 있는데요. 그 윤 전 대통령이 최초의 계엄 선포문을 냈는데 여기에 좀 법률적인 결함이 있다. 이런 지적이 있었잖아요.
네네, 그런 얘기가 있었죠.
이걸 이제 보완하려고 사후에 계엄 선포문을 다시 만들었다가 이걸 또 폐기했다는 의혹입니다. 바로 이 과정에서도 한 전 총리가 공범으로 지목된 상태다. 이렇게 기사는 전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정리하면 첫 번째는 그 불법 비상계엄 선포에 대한 가담 또는 방조 혐의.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이후에 사후에 계엄 선포문을 다시 작성했다가 폐기한 과정에서의 공범 혐의. 이 두 가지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그 두 가지 혐의를 중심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전직 국무총리, 그것도 내란 관련 혐의로 자택 압수수색까지 들어간 거는 상당히 좀 이례적인 상황이라고 봐야겠죠.
네, 특검의 의지가 상당히 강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네요.
그럴 수 있습니다. 이제 구체적인 어떤 물증 확보 차원에서 강제 수사에 나선 것으로 그렇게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.
그렇군요. 아직 뭐 수사 초기 단계이고 의혹 단계이긴 하지만 이 압수수색 자체가 시사하는 바가 좀 커 보입니다.
네, 앞으로 이제 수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또 뭐 소환 조사 여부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특히 한 전 총리가 그 과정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을 했는지 이걸 밝혀내는 게 뭐 핵심 관건이 되겠죠.
알겠습니다. 오늘 정말 중요한 속보를 다뤄봤네요. 지금까지 한덕수 전 국무총리 자택 압수수색 소식에 대해 다뤘습니다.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경제신문 경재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